아브라함의 목자와 롯의 목자가 서로 다투었다. 이 갈등을 해결하는 과정 가운데 그들의 선택이 보여준 것은 그들의 가치관과 그들의 믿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선택은 그의 인생 가운데 풍부를 몰고 오는 축복이 되었습니다. 세 가지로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누면서 여러분 선택에 그러한 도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풍성함을 경험하는 원리입니다. 살아가면서 풍성함을 경험하는 원리는 뭐냐? 하나님은 풍부하게 베푸신 분이시다라는 고백이 있을 때 우리는 풍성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째째하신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그 풍성함을 경험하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그 풍부의 원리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그들이 서로 동거하기 힘들 정도로 많은 풍성함이 그들 가운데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시는 풍부의 크기입니다. 저는 외적인 재산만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안에 풍성함을 누릴 마음의 자세가 되어 있을 때 하나님의 풍성함은 우리 안에 넘쳐날 수 있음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믿음의 선택입니다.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영적 가치를 추구할 때가 있어야만 합니다. 믿음의 선택은 축복의 통로가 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아브라함은 그런 선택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것이 어디를 가든지 그것이 바로 축복의 현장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그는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린 다시 물어야 됩니다. 나의 선택은 어떠한 선택인가? 내가 선택지를 고를 때 우리는 과연 하나님이란 분을 고려하고 선택하고 있는가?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풍부에 머무는 삶의 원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은혜가 풍성하신 분이고 그분에게는 풍부함이 있기 때문에 그 영적 원리를 믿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기 위해서 아름다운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예배자가 되잖아요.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입니다.
하나님 중심의 삶이 뭘까요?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그 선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는 것을 예배를 통해 깨닫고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선택하고 신뢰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변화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선택은 다릅니다. 결과가 따릅니다. 진짜 문제는 잘못된 선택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풍부하신 하나님, 내 삶을 풍성을 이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내어 맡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